네, 오늘은 메루치양식장 팀원들이랑 저희가 워케이션을 왔습니다. 오늘은 1박을 했고 2일차인데요. 다른 게 아니라 우리 양식장 팀원들이 굉장히 좀 고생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침을 좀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게다가 우리 팀원들이 체중이 정말 많이 빠졌어요. 호중이 PD님 같은 경우에는 울산시에서 시 대표 조정 선수를 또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소모량이 많아서 체중이 좀 빠지고 있고, 기린쌤 같은 경우에는 결혼하고 나니까 체중이 또 빠지고 있어요. 이게 <laughs> 보통은 결혼하면 살찐다고 하는데 저희는 역시 선천적인 메루치다 보니까 빠지는 게 어쩔 수 없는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우리 팀원들을 위해서 벌크업 하기 좋은 아침을 좀 준비하려고 하고요. 그러면서도 간편하고 조리가 쉬운 것들로 좀 메뉴를 좀 선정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보고 따라 하시면은 아침으로 선택하시기에 또는 가끔씩 벌크업 아이템으로 선택하시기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가보도록 할까요? 네, 오늘 보여드릴 음식은 아보카도 덮밥이랑 들기름 간장 계란밥 또는 들기름 간장 닭가슴살 밥, 벌크업 파스타 올리업이랑 그리고 오트업 라떼, 벌크업 요거트, 이렇게 5가지를 좀 알려드릴 건데, 이게 칼로리가 거의 한 700에서 많으면 800칼로리 정도가 되고요. 단백질 함량도 25g에서 한 30g 정도 됩니다. 게다가 조리가 굉장히 간편해가지고 아침에 먹기에 적합한 그런 벌크업 아이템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아보카도 덮밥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는 좀 익어 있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씨를 빼주시고, 근데 이게 아보카도가 또 너무 익으면 안 된대요. 약간 설사를 좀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게 아보카도라는 과일 자체가 지방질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소화불량이라든가 이런 걸 좀 유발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걸 좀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아보카도가 올리브처럼 지방이 굉장히 많은 과일인데 특유의 풍미가 있어서 이게 한식 같은 걸 먹을 때 식감을 좀 살려줄 뿐만 아니라 오메가6 함량이 생각보다 좀 적어요. 그런데 우리 메루치 분들은 생각보다 오메가6 섭취를 굉장히 과섭취하고 있어서 여러 가지 건강적인 측면에서 염증 반응을 좀 일으킬 수 있다는 좀 단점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아보카도는 그런 부분에서는 어떻게 본다면 우리 메루치 분들한테 굉장히 적합한 과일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게맛살과 닭가슴살을 좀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뭐 스크램블로 드셔도 되고, 사실 여기에 넣는 단백질원은 여러분들의 선택 사항이에요. 자, 밥을 먼저 넣어주시고, 여러 명이서 먹어야 되기 때문에 밥을 2공기를 넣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정말 별게 없거든요. 자, 썰어놨던 아보카도를요, 밥 위에 얹어주시면 됩니다. <laughs> 자, 그리고 게맛살을 찢어서, 자, 이렇게 닭가슴살도 얹어주시고요. 씻어놓은 야채를 좀 얹어주시고요. 맛있을 수밖에 없겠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마요네즈를 얹어주셔야 되는데, 이 마요네즈도 사실 포화지방산이랑 오메가6 지방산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저희가 많은 사람들에게 지방 섭취 실태 조사를 해본 적이 있었잖아요. 근데 포화지방 너무 많이 섭취하고 오메가6도 너무 과섭취하고 있어요. 그래서 올리브유로 만든 마요네즈인데, 이런 것들을 좀 사용해 주시면은 좀 더 건강하게 좀 벌크업을 하실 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 공기 기준으로는 1티스푼 정도를 넣었는데 한 1티스푼, 2티스푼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좀 더 넣어야겠다. 주시고, 간장은 한 공기 기준으로 한 스푼, 두 공기 기준으로 한 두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더 맛이 떨어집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포인트가 있어요. 뭐 참기름 같은 걸 좀 많이 넣거든요. 고소한 맛을 좀 더해주기 위해서. 근데 참기름보단 들기름이 훨씬 더 좋습니다. 들기름이 오메가3 함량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저희 같은 마른 체형의 사람들한테는 훨씬 더 유리한 선택지가 될 수 있어요. 얘를 많이 넣지 마시고 한 한 스푼 정도만 약간 덜 되게 넣어서 뿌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감칠맛을 조금 더 돋기 위해서 김가루를 좀 뿌려서 넣어주시면 보기에도 좋고 맛도 좋아요. 자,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아보카도 닭가슴살 덮밥. 자, 두 번째는 오톱 라떼입니다. 좀 생소하실 수는 있어요. 근데 커피를 좋아하는 그 메루치 분들 좀 상당히 좀 많잖아요. 커피는 사실 아침 공복에 먹으면 그렇게 썩 좋지는 않다는 거. 하지만 이것도 포기할 수가 없죠. 카페인이 들어간 이 커피를요, 아침 대용으로 굉장히 맛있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쉐이크가 있습니다. 자, 에스프레소를 한 잔 준비해 주시고요. 뭐 에스프레소가 아니더라도 아메리카노 정도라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에스프레소랑 자, 우유는 한 200ml 정도를 준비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프로틴인데 이 프로틴은 보통의 유청단백질 보충제를 선택하시면 돼요. 이거는 식스트에서 나오는 피넛버터 맛인데 굉장히 좀 조합이 좋습니다. 광고 절대 아니고요. 그리고 대망의 저희 제품의 오토업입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의 조합, 정말 좀 이상할 것 같은데 맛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걸 굉장히 좀 많이 먹고 있어요. 우유를 한 200ml 먼저 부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에스프레소 또는 아메리카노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자, 거기다 오토업이죠. 오토업의 주성분은 다 귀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약간 곡물 라떼를 좀 생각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고형물의 귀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흡수 속도가 좀 떨어뜨릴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자, 오토업 한 스푼 넣으시고요. 자, 유청단백질 보충제를 한 스푼 정도를 넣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섞어주시면 되는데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칼로리가 거의 400에서 470칼로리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단백질 함량은 무려 한 30g, 35g 정도까지도 늘릴 수가 있어요. 어떻게 본다면은 간단한 제품이지만 헤비하죠, 칼로리랑 단백질량이. 그래서 간편하게 먹기가 좋습니다. 자, 나온 결과물은 이렇게. 아이고, 하나는 양이 적네. 양이 적은 거는 기린쌤이 드시기로 하고요. 이렇게 곡물이 위에 올라가 있으니까 좀 씹으면서 먹을 수도 있고. 자, 이것도 오톱 라떼도. 자, 다음 음식은 벌크업 그래놀라 요거트거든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플레인 요거트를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굉장히 만들기가 쉬워요. 그래서 아침에 간단하게 먹기에 저는 정말 정말 강추합니다. 자, 일단 여기에다가 보충제를 한 스푼을 넣어야 됩니다. 이게 무슨 조합인가 싶은데요. <laughs> 생각보다 이 플레인 요거트의 맛을 좀 약간 감칠맛 나게 만듭니다. 피넛 버터 맛 보충제를 섞어 있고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런 플레인 요거트를 자, 그리고 섞어주시면 돼요.
자, 그럼 굉장히 간단하게 유청 단백질이 들어간 플레인 요거트가 완성이 됐습니다. 사실 이대로만 먹어도 꽤 나쁘지는 않아요. 하지만 우리한테 중요한 거는 뭐냐? 탄수화물이 필요하죠. 그래서 여기에 우리가 알고 있는 벌크업을 넣게 되는 겁니다. 사실 벌크업은 여기도 나와 있지만은 5개에 236칼로리예요. 그래서 보통 1회분에 한 5개 정도랑 얘랑 같이 먹으시면 되는데 오늘은 다 같이 먹는 거라서 한 10알 정도를 넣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크업을 그대로 넣어서 먹어도 되는데요. 좀 편하게 먹고 싶다면 이걸 살짝 쪼개서 먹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5. 벌크업이 딱딱하진 않아요. 너무 딱딱하면 소화할 때 좀 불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반 시중에 파는 프로테인 바에 비해서 식감이 약간 물렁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놀라 형식으로 먹을 때도 굉장히 좀 편하긴 하죠. 자, 이렇게 하면 10개가 들어갔죠. 자, 얘는 만드는데 정말 얼마 안 걸립니다. 진짜 한 1, 2분 정도 만들고요. 자, 1인분 기준으로 칼로리는 한 400칼로리, 그리고 단백질도 한 30에서 35g 정도 되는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 됩니다. 벌크업 그래놀라도. 자, 다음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간장 계란밥입니다. 크게 어려운 건 없고요. 몇 가지 포인트만 좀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닭가슴살을 넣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근데 계란 후라이로 만들어서 드신다면은 하나 정도는 반숙으로 만들으시고 2개 정도는 완숙으로 해서 해주시는 게 좀 적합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한 번 드실 때 계란을 한 3개 정도는 드셔주셔야지 어느 정도 단백질량이 충당된다는 걸 좀 알고 계셔야 되고요. 저희는 오늘 닭가슴살 간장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간장을 한 스푼 넣어주시고, 간장 계란밥이라든가 이런 걸 먹을 때는 참기름을 많이 먹는데 아까 앞서 말씀드렸지만 들기름이 훨씬 좋습니다. 들기름을 한 스푼 정도 넣어서 드셔주십니다. 자, 보통은 그 계란을 베이스로 만들기 때문에 한 스푼 정도면 적당하긴 한데요. 이렇게 닭가슴살을 베이스로 만든다면 한 2스푼 정도를 넣으셔야 돼요. 닭가슴살의 가장 큰 장점이 사실 단백질 위주의 그 식품이란 거지만은 또 단점으로 보면은 지방질이 너무 적다는 거. 그래서 약간 더 넣어주시겠습니다. 김가루를 좀 넣어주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완성. 오늘 만든 것 중에서 가장 비주얼은 좀 애매하지만 그러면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게 최대 장점이네. 얘도 갖다 놓을게요. 얘는 전자레인지에 돌려주면 끝이죠. 가능하면은 전날 해동한 후에 먹는 게 훨씬 더 맛있긴 합니다. 그리고 이 올리업 파스타가 곧 덜 매운 버전이 출시된 예정이거든요. 이게 뭐 매운 거를 못 먹는 메루치들에게는 굉장히 희소식이겠죠. 올리업은 851칼로리에 25g 정도의 단백질을 가지고 있는 벌크업 끝판왕 파스타입니다. 자, 이렇게 요리 5가지가 완성이 됐고요. 그러면은 이제 저희 기린쌤이랑 중호쌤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린쌤 일어났어? 밥 준비했으니까 주방 가서 밥 먹자. 중호쌤, 기린쌤이랑 그 주방 이제 오시면 됩니다. 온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살이 너무 빠져가지고 요즘에 제가 워케이션 온 기념으로 지금 여러 가지 음식을 좀 준비를 해봤어요.
양이 상당히 많고 메뉴를 좀 소개해드리면은, 자, 이거는 벌크업 그래놀라 요거트, 그리고 이거는 아보카도 덮밥입니다. 그리고 얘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닭가슴살 넣은 들기름 닭가슴살 간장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건 뭐냐, 우리가 종종 먹었던 오텀 라떼입니다. 오텀 라떼. 여기까지 다 드시면 아마 한 사람당 1000칼로리 정도. <laughs> 아니 망치면 어떡해요.
일부러 먹기 싫어서 이제 슬슬 버리고 있는.
<laughs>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드시죠.
네.
이게 요거트인데, 그러니까 일반적인 요거트에다가 저희가 가지고 있는 유청 단백질, 거기서 피넛버터 보충제를 넣었어요. 곡물류에 좀 적합하니까 벌크업이랑 같이 섞어서 먹으면은 조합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제 우유랑 벌크업 섞어서 먹었잖아요. 그거보다 약간 꾸덕한 맛이 있긴 한데 그래도 아침에 먹기에는 좀 적합해요. 한 470칼로리? 단백질이 한 30g 정도가 들어갑니다.
저는 어제 우유랑 먹었잖아요, 점심에.
네. 네.
근데 지금 이거 요거트 먹는 게 저는 더 나아.
이거 오텀 라떼도 한번 드셔보시죠. 원래 기린쌤은 그 커피를 잘 못 먹는 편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우유의 비중이 좀 상당히 높아요. 우유에다가 유청 단백질 보충제, 오트. 그래서 곡물 라떼 느낌이 아마 약간 날 겁니다. 얘도 칼로리가 한 400 정도 됩니다. 1회분 정도 먹으면. 사실 메인 음식은 얘고 들기름 간장밥인데 얘도 한번 섞어서 한번 드셔보시죠.
근데 닭가슴살 넣어도 되고 계란도 괜찮아.
네, 계란 넣어도 되죠. 계란 넣어도 되죠. 오늘은 이 닭가슴살로 한번 만들어봤어요. 간단하게. 참치 같은 걸로 넣어도 됩니다. 네, 이건 그냥 간장 계란밥이에요.
상상하던 그 맛에서 들기름 향이 쫙 올라오네요.
네. 그쵸?
어디 가나요, 이거?
아, 요거도 먹어야 되니까 이거는 메인 음식 아보카도 덮밥인데, 아보카도의 지방질이 좀 많아가지고 생각보다 그 밥이랑 먹었을 때 조합이 상당히 좀 좋아요. 거기다가 닭가슴살이랑 우리가 알고 있는 게맛살을 넣었습니다. 얘는 이거 자체만 다 먹으면은 한 1500칼로리 넘을 거예요. 단백질 한 50g 들어가 있을 겁니다.
저는 궁금한 게 아보카도가 지방 때문에 저희 메루치들이 벌크업 좀 좋은 거예요.
지방이 상당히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게다가 얘가 오메가6 함량이 좀 적거든요. 근데 우리 메루치 분들이 오메가6는 너무 많이 먹고 3는 또 너무 적게 먹잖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지방을 섭취할 때 그 오메가6 함량이 적은 것들을 선택하셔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식감도 좋고 맛의 감칠맛을 돋는 게 이 아보카도인 것 같아요.
아보카도 잘 익었네.
그래요? 기린쌤 한번 드셔보시죠.
참치 마요 김밥에다가 아보카도 올린 느낌.
자, 이거 다 드시고 이제 벌크업 하시죠. 아무튼 이렇게 저희 벌크업 식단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좀 간편하게 만들면서도 칼로리가 굉장히 높고 아침에 먹을 수 있는 이런 벌크업 식단, 저희가 모처럼 워케이션 와가지고 우리 팀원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좀 싶었는데 다행히 좀 잘 만든 것 같아요. 여러분도 이 레시피 보시고 제가 댓글 링크에 좀 자세하게 적어 놓을 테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고 건강하게 좀 벌크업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항상 건강하게 살찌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